안녕하세요. 일단 편하게 앉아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는 21살입니다.
저는 고3이에요.
그러면 제가 거의 삼촌뻘이네요. 말 이제 좀 편하게 하는 게 서로 낫겠죠?
네.
아, 네.
음식은 뭐 거의 보장이 돼 있지.
아, 진짜요?
진짜. 계란말이. 계란말이 좋아할 나이, 그지?
아, 계란말이 좋아할 나이죠. 고기전?
아, 육전, 육전.
육전.
그렇지.
근데 어느 하나 메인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아, 그쵸.
일단 맛 한번 봐봐.
아, 네네.
이거부터 뜨겁대.
아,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뜨고 김치 하나 딱 조그만 거 딱 해가지고 이거 바로 밥이랑 먹어야 하는데 나도 안 먹어봐서 아직.
네네. 먹고.
리액션 뭐야? 부족한데? 어?
아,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어? 그러면 진짜 KT 팬?
네.
이번에 처음 가을 야구인데
네네. 맞아요.
맞아요.
MVP.
우승했으니까.
그러면 영상통화 한번 해줄까?
아, 진짜 저는 영광이죠.
받아줘라 경수야.
제발.
네가 여기서 안 받으면은 어?
아, 미치.
경수야, 해가 중천에 떴다. 빨리 일어나. 지금 내가 유튜브 촬영하고 있거든.
아, 진짜?
아야, 누워있어. 인사 한번 해줘. 우리 그 코리안 시리즈 MVP. 화면에. 어. 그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얼굴 한번 보여주려고 전화했지.
아유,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영광.
아유, 아유, 아니, 아니, 아니.
멋있어. 야, 경수야, 참고로 이거 내가 밥 다 했다 지금. 너 내가 이거 하는 거 지금 믿어져?
거짓말 하지 말고.
봐봐.
어?
내가 진짜 계란말이도 있어. 봐봐.
어머니 어디 했어?
엄마가 어저께 보내주긴 했는데.
어머니 건데 뭐.
아니 내가 다 했다고 근데 하기를.
그렇지, 잠깐 볶는 거지 뭐. 어머니면 다.
야, 씨, 그게 얼마나 힘든데.
약간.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어? 구독자야?
내가 뭐 어머니 음식 한 번 먹어봐 내가?
알겠어. 너네도 한번 초대해야겠다 여기. 좋다.
고생했어요. 코시 MVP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축하드려요.
응, 고생했어 경수야. 연락할게. 그러면 LG 야구장도 잠실 계속 다녔어? 형 야구할 때?
네, 아, 아빠 차 타고 많이 갔었어요. 솔직히 형을 처음 봤다고 기억나는 거 2009년? 한창 썰겠었을 때.
팬들이 알만할 때가 2007년도부터니까, 그때부터니까 한참 좋을 때 왔네.
맞아요, 맞아요. 2007년도에 골든글러브 타고. 네. 아, 그쵸. 전 그래서 되게 어렸을 때부터 LG 외야하면 이대형이라는 인식이 너무 강해서, 그리고 저는 항상 외야만 앉았거든요.
그치? 외야가 또 재밌어. 시야도 딱 뚫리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시야도 딱 트이고 그걸 아빠가 좋아하셔서 아버지가 많이 데리고 갔었어요, 외야를.
수원?
네.
수원만?
수원만 창단하고 거의 일주일에 많으면 5번까지 갔어요. 아버지의 권유로 이제 갔는데 약간 네, 반 강제였는데 이젠 이대형 선수 보고 반해가지고.
아빠 따라서? 나를 봐서 이렇게 야구를 좋아하게 됐구나.
네. 아 근데 그 퇴근길에 되게 많이 뵀거든요.
수원 야구장?
네. 근데
속으로 어떤 생각했어?
와, 잘생겼다. <laughs> 사인을 계속 받으려고 기다렸는데.
그거 말고. 잘생겼는데 건방지다. 어?
아, 그런 말.
이게 딱 나뉘거든.
<laughs> 아, 역시.
뭔데 사인도 안 해주고 가? 막 약간.
네, 아, 오늘도 힘드셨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 포장한 거야? 진짜야?
반반? <laughs>
이게 억울함이 많지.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지.
이거 좀 인기 너무 많으셔가지고. 저 아직도 이대형 선수 유니폼 입고 다녀요. 네.
거지 4차전도 그거 입고 왔어요. 그러니까 창단했을 때 멤버들 거의 다 받았는데 형만 유일하게 못 받았어요.
아, 진짜?
네.
그럼 나 자리가 없겠는데? 사인할 자리가?
가운데 남겨놨어요, 제가.
가운데에 있어요.
그렇지. 기본이 돼 있네.
언젠가는.
기본이 이러면 얼마나 좋아.
그쵸, 좋죠.
오늘 자리를 이렇게 하는데 댓글의 영향이 크잖아.
네네네.
댓글 때문에 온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댓글 제가 그 댓글을 남겼다고 저희 사촌 누나한테 이야기했는데 얘 누나가 절대 안 된다고 그냥 신경도 쓰지 말라고.
저는 그냥 좋아요만 눌렀거든요.
네.
계속?
설마 너가 되겠니?
네.
<laughs> 했는데.
그래서 나한테 거기 대대시라도 남겨달라고 했는데 그냥 개무시했어요. 근데 이렇게 돼서 연락을 하니까 누나가 거짓말 아니냐고 안 믿더라고요.
근데 이제 진짜 인생엔 답이 없지. 야구도 답이 없잖아.
맞아요.
KT가 이렇게 빨리 우승할지 누가 알았어?
LG보다
저는 믿고 있었어요.
어? 진짜?
네.
입문했을 때부터 KT 팬으로?
아니, 그건 아니고. 네,
이대형이 은퇴하고 나가나서 아, 이제 우승하겠다. 어? 그랬어?
아니, 그건 아니고.
응.
이제 감독 바뀌고 나서 좀 많이 달라졌어요.
야구를 조금만 보기 시작하면은 전부 다 전문가가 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욕이 시작되는 거거든. 우리는 왜 신인을 저렇게 뽑았냐, 감독님을 왜 이렇게 선임했냐, 이렇게 시작되는 거거든.
아, 어, 어.
그것 때문에 성적이 안 좋고 좀 뭔가 처져 있으면 힘들지.
그렇죠.
내가 내 돈 주고 야구장 가서 보고 뭐 하고 하는데. 그래서 형도 그거 다 받아들였거든. 욕하고 하면 아, 예, 감사합니다. 노하우가 생기더라고.
아, 꼭 KT 그 유니폼 그 매장에 꼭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LG.
LG 매장에는 오셨잖아요.
KT 야구장도 갈라 그랬었는데 시기를 못 잡았어. 계속 이게 막 심해지고 심해지고 그래서 알아보고 있었거든.
그렇죠. 미뤄지고 그러다.
언제 갈지 뭐.
근데 밥은 잘 먹었는데 제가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제가 영상에 댓글을 남긴 게 그 라면 영상이었잖아요.
잘 먹었는데 맛이 없어? 라면 바로 먹을 수 있겠어?
전 당연하죠.
네.
그래? 그럼 라면 한번 끓여줄까? 그 형의 마법의 레시피.
근데 뭔가 사골 육수 같아요.
근데 싱거운데 맛이 진해요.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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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사골 육수처럼 진해.
아, 솔직히 내가 미스를 인정하긴 하는 게 이게 물이 조금 많긴 해.
<laughs>
이게 지금 물이, 아, 내가 원래 끓이던 그게 아니라서.
예.
맛있다.
형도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깝대, 무시대 이런 식으로 별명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럼 깝수육도 아실 거 아니에요?
달지. 깝수육 알지?
안 아까워요? 그 나머지 하나?
아깝지. 제일 아깝지, 깝수육.
그
안 한 거야. 원래 이 사람은 미련을 남겨두고 떠나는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팬으로서 좀 속상해갖고 그냥 통장 구우면이 너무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만 얘기해.
네.
알았어. 충분히 알았어.
<laughs>
모든 사람 다 알고 있어.
아끼신 거네.
알았어, 알았어.
아껴둔 거야. 저희 갖고 온 유니폼이야?
네, 네, 유니폼.
어디 보자. 내가 딱 보면 알아.
유니폼하고 공 가져왔는데 혹시.
그 유니폼 제일 궁금해. 여기서 이제 팬분들한테 하나 가르쳐 드려야겠다. 자, 사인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잘 받으려고 하면 여기 딱 지금 일단 내 자리 딱 남겨놨잖아. 이걸 잘 받고 싶으면 땡겨. 자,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당겨가지고.
정면에서 쭉 당겨줘야 돼. 그냥.
아, 네.
일어서 봐. 팬들이 이렇게 와서 와, 막 사인해주세요 막 할 거 아니야. 재현.
사인해주세요.
이렇게 멀리서 당기면은 안 돼. 가까이, 더 가까이, 가까이.
아, 아.
이렇게 당기면 또 울어. 울어. 이거 쭉 당겨 여기를. 여기 이렇게 쭉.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잡으면 여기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잡으면 선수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당긴단 말이야. 여기 당기면서 사인해 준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사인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쫙. 이거 끊김이 없이 쭉 흘러가잖아. 어디 종이에 쓰듯이. 그러니까 이렇게 사인을 받으셔야 돼요. 봐봐. 사인 보여. 이렇게 하면은 사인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결국 완성됐네요.
와.
진짜 그치? 깔끔하게 나오잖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랑 밥을 먹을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근데 라면이 약간 싱거워서 <laughs> 아쉬웠어요. <laughs> 네, 그래도 맛있었어요.
야구 선수로 은퇴하셨지만 뭐 그런 제2의 인생 열심히 응원하고 앞으로 그냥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이대형 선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오호. 야, 어떻게 할 거야? 육전도 있어. 예, 이 육전이 그 우리 엄마가 그 한국기행에 방송 탔던 그 육전이야. 그러니까 명이나물 그렇지. 오? 난리 났네. 꼼꼼하게도 쌌다. 이거는 분명히 포장은 우리 아빠 몫이거든. 우리 아빠는 이 흐르는 꼴 용납을 못해. 멸치. 이제 한 끼 되겠다 제대로. 내가 좋아하는 건데. 무김치인가? 좋았어. 이 정도면 충분하다. 완벽해. 오, 오, 스멜. 장조림.